한 사회복지사가 우연히 주운 동전 하나, 그 동전이 미국에서 온 세기의 보물이었다면 믿으시겠어요? 그녀는 늘 바쁘게 일상을 보내며 아이들과 노인들을 돌보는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퇴근 후 현관 앞 바닥에서 빛바랜 동전 하나를 발견합니다. 처음엔 그저 흔한 오래된 동전이라 생각했지만 무심코 책상 위에 올려둔 그 동전, 며칠 뒤 동전을 본 지인이 놀란 표정으로 말합니다. 이거 1959년 50환 아니야? 미국에서 찍힌 거잖아. 그녀는 장난인 줄 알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감정소를 찾았고 그 결과 그 동전은 1959년 미국 필라델피아 조폐국에서 제작된 대한민국 최초의 주화 50환이었던 겁니다. 당시 전쟁 직후 한국은 자체 동전 제조 기술이 없어 미국에 동전을 의뢰했었고 그중 일부는 지금까지 남아있는 개수가 극히 적어수집가들 사이에선 세기의 보물로 불립니다. 그녀가 들고 있던 그 동전 감정가만 약 2만 5천 달러, 한화로 무려 3,400만 원. 실제 경매에선 3만 2천 달러, 약 4,400만 원에 팔렸습니다. 그 돈으로 그녀는 자신이 일하던 아동센터에 1천만 원을 기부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도왔던 손길이 다시 나를 도와준 것 같아요. 놀라운 건 그 동전을 주운 장소가 자신이 자주 방문하던 한 독거노인의 집 앞이었다는 것. 과연 그 동전은 정말 우연히 거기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운명이었을까요? 혹시 여러분도 어딘가에 오래된 동전 하나 무심코 방치해둔 채 잊고 계시진 않나요? 지금 서랍, 책상, 저금통을 다시 열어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오래된 동전 사연을 공유해주세요. 그게 당신 인생을 바꿀 보물일 수도 있습니다. 끝으로 중요한 이야기 하나 더 드릴게요. 저희 채널 아래 제품 보기 링크 혹시 보셨나요? 여러분이 이 링크를 클릭해서 쿠팡에 들어가 필요한 물건을 그냥 구매만 하셔도 저희 채널에 소정의 수익이 자동으로 발생합니다. 최대 6.7%까지요. 여러분은 추가 비용 없이 응원할 수 있고 저희는 그 수익을 기반으로 수집가들의 사진만 올리면 자동 감정 및 시세 분석이 가능한 AI 수집 앱 개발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아래 링크 한번 눌러보시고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하나가 이 작은 동전의 세계를 더 큰 이야기로 바꿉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알림 설정은 복권 당첨보다 더 강한 찬스입니다. 감사합니다.